오늘 새벽기도 함께 하신 우리 성도님들 환영합니다. 우리 찬송가 452장으로 하나님께 영광 돌려드리겠습니다. 452장입니다. 내 모든 소원 기도의 제목 예수님 닮기 원함이라. 예수님 형상 나 입기 위해 세상에 벗기 전에 예수님 닮기 내가 원하네. 날 구원하신 예수님을 내 마음속에 지금 거두사 주님의 형상 인치소서. 무한한 사랑 풍성한 긍휼 슬픈 자 위로하시는 주, 길 잃은 죄인 부르는 예수 그 형상 닮게 하옵소서. 예수님 닮기 내가 원하네. 날 구원하신 예수님을 내 마음속에 지금 거두사 주님의 형상 인치소서. 겸손한 예수 원수의 멸시 참으시사 우리를 위해 고난을 받은 구주를 닮게 하옵소서. 예수님 닮기 내가 원하네. 날 구원하신 예수님을 내 마음속에 지금 거두사 주님의 형상 인치소서. 아멘. 우리 하나님의 말씀은 데살로니가전서 1장 1절부터 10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이제 오늘부터 데살로니가 말씀을 묵상하겠습니다. 데살로니가전서 1장 1절부터 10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데살로니가전서 1장 1절부터 10절, 제가 먼저 1절을 읽겠습니다. 바울과 실루아노와 디모데는 하나님 아버지와 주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는 데살로니가인의 교회에 편지하노니 은혜와 평강이 너희에게 있을지어다. 우리가 너희 모두로 말미암아 항상 하나님께 감사하며 기도할 때에 너희를 기억함은 너희의 믿음의 역사와 사랑의 수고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소망의 인내를 우리 하나님 아버지 앞에서 끊임없이 기억함이니 하나님의 사랑하심을 받은 형제들아, 너희를 택하심을 아노라. 이는 우리 복음이 너희에게 말로만 이른 것이 아니라 또한 능력과 성령과 큰 확신으로 된 것임이라. 우리가 너희 가운데서 너희를 위하여 어떤 사람이 된 것은 너희가 아는 바와 같으니라. 또 너희는 많은 환난 가운데서 성령의 기쁨으로 말씀을 받아 우리와 주를 본받은 자가 되었으니 그러므로 너희가 마게도냐와 아가야에 있는 모든 믿는 자의 본이 되었느니라. 주의 말씀이 너희에게로부터 마게도냐와 아가야에만 들릴 뿐 아니라 하나님을 향하는 너희 믿음의 소문이 각처에 퍼졌으므로 우리는 아무 말도 할 것이 없노라. 그들이 우리에 대하여 스스로 말하기를 우리가 어떻게 너희 가운데에 들어갔는지와 너희가 어떻게 우상을 버리고 하나님께로 돌아와서 살아계시고 참되신 하나님을 섬기는지와 또 죽은 자들 가운데서 다시 살리신 그의 아들이 하늘로부터 강림하실 것을 너희가 어떻게 기다리는지를 말하니 이는 장래의 노하심에서 우리를 건지시는 예수시니라. 아멘. 데살로니가에 보내는 이 편지를 보면 데살로니가 교회 성도들이 얼마나 뛰어난 믿음을 가지고 있었는지, 그 교회가 얼마나 아름다운 교회였는지를 잘 볼 수 있습니다. 오늘 이 말씀을 보면서 데살로니가 교회 성도들이 보여주는 아름다운 모습 두 가지와 그리고 그들이 그런 모습이 될 수 있었던 이유 두 가지를 말씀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3절 말씀에 보시면 2절부터 봐야 될 것 같으네요. 우리 2절부터 보시면 우리가 너희 모두로 말미암아 항상 하나님께 감사하며 기도할 때에 너희를 기억함은, 사도 바울이 데살로니가 교회 성도들로 인해서 늘 감사하며 또 기도할 때에 그들을 기억한다. 이 말은 기도 중에 늘 그들을 위해서 기도한다는 말씀인데요. 그 이유가 3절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우리 3절은 같이 한번 읽어보시겠습니다. 시작. 너희의 믿음의 역사와 사랑의 수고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소망의 인내를 우리 하나님 아버지 앞에서 끊임없이 기억함이니. 굉장히 독특하고 또 의미가 있는 표현입니다. 너희의 믿음과 사랑과 소망을 기억한다, 이렇게 말하지 않고 항상 믿음, 소망, 사랑 뒤에 뭔가가 붙습니다. 믿음에는 역사, 사랑에는 수고, 그리고 소망에는 인내.
이런 모습이, 이런 표현이 굉장히 우리에게 좋은 의미가 되는 것은 항상 우리가 가지고 있는 것이 어떤 결과물로 나타난다라는 거죠. 믿음이 있으면 당연히 믿음의 역사가 있어야 되는 것이고, 사랑이 있으면 당연히 사랑에는 수고가 따르는 것이고, 또 소망이 있으면 당연히 그 소망을 가지고 현재 당하는 어려움들을 대해서 인내할 수 있어야 하는데, 데살로니가 교회 성도들은 바로 그것을 잘 보여주었습니다. 믿음의 역사란 무엇일까요? 믿음으로 인해서 하나님이 하시는 일을 경험하는 것을 믿음의 역사라고 말합니다. 이를테면 우리가 믿음을 가지고 하나님 앞에 기도할 때 하나님께서 기도 응답을 주신다. 믿음의 역사죠. 어렵고 힘든 상황이 있다 할지라도 하나님께서 도우실 것을 확신하고 믿음으로 이겨내면 하나님께서 그 믿음에 대해서 역사하실 거다. 그런 것이 믿음의 역사에 담긴 말입니다. 사랑의 수고는 뭐겠습니까? 사랑하면 당연히 사랑하는 사람 혹은 사랑하는 하나님을 향해서 수고하는 것으로 당연히 나타나야 할 겁니다. 믿음의 인내는 소망의 인내는 무엇이겠습니까? 우리 주님이 이 땅에 다시 오실 것을 소망하기 때문에 데살로니가 교회 성도들이 겪었던 그 수많은 어려움 속에서도 인내할 수 있었던 것을 말해 줍니다. 다시 한번 강조하지만 단지 믿음과 사랑과 소망이 아니라 그냥 말로만 믿는다, 말로만 사랑한다, 말로만 내가 소망을 가지고 있다라고 말을 하는 것이 아니라 믿음은 역사로 나타나고 사랑은 수고로 나타나고 또 소망은 인내로 나타나는 이런 귀한 모습이 오늘 저와 여러분들에게도 있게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두 번째로 데살로니가 교회 성도들의 아름다운 모습은 7절 말씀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러므로 너희가 마게도냐와 아가야에 있는 모든 믿는 자의 본이 되었느니라. 이 그리스 지도가 머릿속에 그려지시는지 모르겠습니다만, 그리스에서 제일 남쪽을 아가야 지방이라고 그럽니다. 그 아가야 지방의 대표적인 도시가 고린도입니다. 그리고 바로 위가 이제 마게도냐죠. 그 마게도냐를 대표하는 두 도시가 빌립보와 데살로니가 그리고 베레아 이런 도시들입니다. 그러니까 예를 들면 창원은 이제 경남에 속해 있듯이 데살로니가는 마게도냐에 속해 있는 것인데, 이 데살로니가 교회 성도들이 마게도냐와 아가야에 있는 모든 믿는 자의 본이 되었다. 다시 말하면 우리 교회 지금식으로 말하면 이 가음정교회가 경상남도와 경상북도에 있는 모든 믿는 자의 본이 되었다. 이런 식으로 말하고 있습니다. 아름다운 표현이죠.
우리 가음정교회도 120년의 역사를 이제 곧 갖게 되겠습니다마는 교회 규모도 이만하고 역사도 이렇게 크면 교회만 사이즈만 자랑할 것이 아니라 우리 교회가 역사가 이래 되었다, 규모가 이렇게 크게 되었다, 그것만 말하는 것이 아니라 모든 이 땅에 믿는 자들에게 본이 되는 그런 교회가 되고 그런 성도들이 되어야 되지 않겠습니까? 모든 면에서 앞서고 모든 면에서 본이 되는 그런 모습을 우리가 가져야 한다는 것을 이 말씀은 도전해 주고 있습니다. 조금 더 구체적으로 어떻게 본이 되었는가라는 것을 8절부터 10절까지를 보면 알 수 있습니다. 8절 말씀에 보시면 주의 말씀이 너희에게로부터 마게도냐와 아가야에만 들릴 뿐 아니라. 자, 이 말씀이 무슨 뜻일까요? 주의 말씀이 너희에게로부터 마게도냐와 아가야에만 들릴 뿐 아니라. 이 말씀은 크게 보면 두 가지 의미로 해석할 수 있을 텐데, 하나는 이 데살로니가 교회 성도들이 마게도냐와 아가야에 있는 사람들에게 주의 말씀을 전했다, 이런 의미로도 해석할 수 있을 것 같고, 두 번째는 사실은 첫 번째보다는 두 번째가 더 나아 보입니다만은, 이 데살로니가 교회 성도들이 모든 믿는 자에게 본이 되었다고 했으니까 그들이 어떻게 믿는지 어떻게 살아가는지가 많은 교회들에게, 많은 성도들에게 알려진 것이 아니겠습니까? 그들의 삶의 모습이 곧 주의 말씀이 어떠한지를 보여준다, 그렇게도 해석할 수 있는데 저는 두 번째 의미가 더 가깝다고 봅니다. 데살로니가 교회 성도들이 가만히 살아가고 예수님을 믿는 모습을 보니, 아, 말씀대로 살아가는 게 저런 것이로구나. 잠시 후에 다시 부가적인 설명을 드리겠습니다마는 이런 것이 바로 데살로니가 교회 성도들이 믿는 자들의 본이 되었다라고 말하는 이유입니다. 우리의 삶이 말씀을 보여주는 삶, 아, 말씀대로 살아가는 것이 바로 저런 것이로구나 라는 것을 깨우쳐주는 삶, 그런 삶이 바로 데살로니가 교회 성도들이 보여준 모습이었습니다. 다시 한번 8절 말씀에 보시면 주의 말씀이 너희에게로부터 마게도냐와 아가야에만 들릴 뿐 아니라, 그 다음에 하나님을 향하는 너희 믿음의 소문이 각처에 퍼졌으므로 우리는 아무 말도 할 것이 없노라. 아무 말도 할 것이 없노라는 것은 더 이상 보탤 말이 없다라는 뜻입니다. 하나님에 대한, 하나님을 향하는 그들의 믿음의 소문이 각처에 너무 좋게 퍼졌기 때문에, 너무 믿음이 좋고 너무 말씀대로 살아가는 그 모습 때문에 아무 보탤 말이 없다. 얼마나 극찬이지요. 또 9절 말씀에 보시면 그들이 우리에 대하여 스스로 말하기를, 그들은 이제 그 각처에 있는 그리스도인들을 말합니다. 그들이 우리에 대하여 스스로 말하기를, 그들이 뭐라고 말을 하느냐 하면 우리가 어떻게 너희 가운데에 들어갔는지와 너희가 어떻게 우상을 버리고 하나님께로 돌아와서 살아계시고 참되신 하나님을 섬기는지와 또 죽은 자들 가운데서 다시 살리신 그의 아들이 하늘로부터 강림하실 것을 너희가 어떻게 기다리는지를 말하니 이는 장래의 노하심에서 우리를 건지시는 예수시니라. 마게도냐와 이 아가야에 있는 많은 교회 또 많은 그리스도인들이 말을 하기를, 야, 데살로니가 교회들 보면 정말 놀랍다. 사도 바울이 데살로니가에 이렇게 들어갔다더라. 사도 바울이 거기에 들어가서 이렇게 사역했다더라. 그래서 데살로니가 교회 성도들이 정말 이런 모습으로 그 말씀을 받아들였다더라. 그리고 예수님을 이렇게 기다린다더라. 이런 소문들이 퍼지는 것이 바로 8절에 말한 주의 말씀이 마게도냐와 아가야에만 들릴 뿐 아니라 라는 말씀에 담겨 있는 말입니다. 데살로니가 교회 성도들은 확실히 너무 아름답게 이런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우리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왕 예수님을 믿을 바에 이렇게 믿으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이왕 교회가 존재한다면야 이런 교회가 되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부디 우리 가음정교회는 믿음의 역사와 사랑의 수고와 소망의 인내가 있는 교회, 또 우리 경상남북도 우리 인근에 있는 많은 지역 교회들에게 본이 되는 복된 교회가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우리 교회를 보면, 우리 교회 성도들을 보면, 아, 예수님 저렇게 믿어야 되는구나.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아간다는 게 이런 것이로구나. 이것을 보여줄 수 있는 그런 아름다운 교회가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자, 두 번째로, 자, 그러면 그들이 그렇게 된 이유가 뭐냐? 굉장히 궁금하지 않습니까? 어떻게 하면 그렇게 될 수 있는가? 두 가지를 말해 줍니다. 먼저 5절 말씀 우리 같이 한번 읽어 보시겠습니다. 5절 말씀 시작. 이는 우리 복음이 너희에게 말로만 이른 것이 아니라 또한 능력과 성령과 큰 확신으로 된 것임이라. 우리가 너희 가운데서 너희를 위하여 어떤 사람이 된 것은 너희가 아는 바와 같으니라. 아멘. 복음이 너희에게 말로만 이른 것이 아니다. 능력과 성령과 큰 확신으로 된 것임이라. 데살로니가 교회와 그 성도들이 이처럼 아름다운 모습을 가지게 된 것은 결국 말씀에 대한 자세 덕분입니다. 말씀을 그냥 말로만 들은 것이 아니라, 2장에 가도 그런 표현이 나옵니다. 말로만 그냥 들은 것이 아니라 정말 말씀을 바르게 받아들이심으로부터 받아들임으로써 말씀이 임할 때에 능력이 임하고 성령께서 역사하시고 큰 확신을 가지게 되고, 결국 말씀에 대한 바른 자세가 데살로니가 교회 성도들을 이런 모습으로, 아름다운 모습으로 변화시켜 놓은 것입니다. 우리 성도 여러분, 여러분들은 수도 없이 말씀을 보실 텐데 말씀이 말로만 여러분들에게 들려지나요? 아니면 말씀을 들을 때에 능력과 성령과 큰 확신을 가지고 말씀을 받고 계십니까? 부디 후자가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결국 그 말씀이 우리를 하나님의 사람으로 빚어갈 것이고, 성령께서 말씀과 함께 역사하셔서 우리를 하나님의 사람으로 세우게 될 겁니다. 그래서 우리 교회는 정말 하나님의 말씀이 바르게 가르쳐지고 선포되고, 그리고 성도들은 그 말씀을 아멘으로 큰 확신으로 받아들임으로 말씀의 능력과 성령의 역사를 경험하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두 번째로 이 데살로니가 교회 성도들이 아름다운 모습을 가게 된 것은 6절 말씀을 보시면 알 수 있습니다. 6절 같이 한번 읽어보시겠습니다. 시작. 또 너희는 많은 환난 가운데서 성령의 기쁨으로 말씀을 받아 우리와 주를 본받은 자가 되었으니. 앞부분도 굉장히 의미가 있지만 뒷부분을 주목해서 보고자 합니다. 우리와 주를 본받은 자가 되었으니, 굉장히 깊은 의미가 있지요. 우리와 주를 본받았다. 사도 바울은 고린도전서 11장 1절에서 내가 그리스도를 본받는 자가 된 것 같이 너희는 나를 본받는 자가 되라, 이렇게 말씀하신 바 있습니다. 바울과 그의 동역자들은 끊임없이 주를 본받기를 원했고, 데살로니가 교회 성도들은 그런 바울과 동역자들을 본받기를 원했고, 이제는 마게도냐와 아가야 성도들이 데살로니가 교회 성도들을 본받을 수 있도록 본이 되었다, 이렇게 말해주고 있습니다. 이 본받음이라는 원리를 통해서 어떻게 능력에 나타나고 있는지를, 어떻게 아름다운 모습이 흘러가는지를 볼 수 있습니다. 예수님이 계시고요, 바울과 그의 동역자들이 있고, 그리고 데살로니가 교회 성도들이 있고, 그리고 마게도냐와 아가야 성도들이 있습니다. 이런 보고 배우는 원리, 본받음의 원리가 바로 데살로니가 교회 성도들을 아름답게 세웠고, 또 그들을 통하여 마게도냐와 아가야의 성도들이 믿음의 본보기로 삼아 하나님 앞에 아름다운 모습으로 설 수 있게 되었습니다. 우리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우리의 주변 사람들에게, 특별히 우리가 영향을 끼칠 수 있는 사람들, 이를테면 목장 식구들이나 혹은 우리 교회의 젊은이들 다음 세대들에게나, 혹은 우리 교사로 섬기시는 분들은 우리 학생들에게나, 목자로 섬기시는 분들은 목장 식구들에게나 이 좋은 본보기가 될 수 있으면 얼마나 좋을까 싶습니다. 또 저와 우리 장로님들, 우리 교역자들은 성도들이 또 본을 받을 수 있는 그런 아름다운 모습이 되면 얼마나 좋을까 싶습니다. 그렇게 되기 위해서 첫 출발은 그리스도를 본받는 것입니다. 우리 영적 지도자들이 먼저 그리스도를 본받고, 그리고 그 영적 지도자들을 또 다른 사람들이 본을 받고, 그리고 많은 성도들이 또 그들을 통해서 본을 받으면서 이 아름다운 본보기가 계속해서 확장되어 갈 수 있는 그런 우리 교회, 우리의 목장, 우리의 가정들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저는 오늘 이 설교의 제목을 믿음의 좋은 본이 되라 라고 정했는데, 우리가 말씀드린 것처럼 이왕 예수 믿는 것 잘 믿어서 정말 이 데살로니가 교회 성도들을 향한 이런 칭찬이 우리를 향한 칭찬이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주일을 지내고 맞은 이 월요일 새벽 우리의 단잠을 깨우시고 우리 주님 앞에 저희들을 이끌어 주셔서 새벽 제단 쌓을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신 것 감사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 데살로니가전서 1장 말씀을 통해서 우리에게 데살로니가 교회 성도들에 대한 말씀을 주셨는데 참 정말 긍정적이고 정말 우리의 마음에 도전이 되고 정말 기분 좋게 하는 말씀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하나님, 데살로니가 교회 성도들만 이런 아름다운 모습을 갖출 것이 아니라 우리 교회도 이런 아름다운 모습을 갖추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하나님, 우리가 믿음과 사랑과 소망을 이야기하지만 믿음과 사랑과 소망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믿음은 역사로 이어지고 사랑은 수고로 이어지고 소망은 인내하게 하여 주셔서 우리의 삶이 하나님 앞에 아름답게 세워지고 우리의 믿음이 하나님의 칭찬 듣는 복된 믿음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우리 가음정교회가 창원을 넘어 경남과 경북, 우리 가음정교회를 가음정교회 가까이 있는 지역들에게 좋은 믿음의 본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이를 위하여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바른 자세로 받게 하여 주옵시고, 또한 우리 교회 안에서도 주님을 정점으로 해서 계속해서 주를 닮아갈 수 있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옵소서. 하나님, 예수님 잘 믿는 사람들이 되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모습으로 충만한 교회가 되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우리의 가정들도 하나님이 원하시는 모습으로 견고하게 세워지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우리 하나님이여, 역사하시고 도와주옵소서.
오늘도 우리에게 새로운 한 날을 주시니 감사합니다. 우리 모든 성도들 주님이 지켜주시고 은혜를 베풀어 주시고 우리 성도들 저마다 가지고 있는 삶의 무거운 짐들은 기도로 주님께 아뢰 수 있도록 도와주시오며 하나님께서 주시는 평안을 가지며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이제 수능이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불과 사흘밖에 남지 않았사온데 우리 수험생 자녀들 기억하여 주시고 마지막 컨디션 조절 잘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우리 직장을 찾고 있는 우리 청년들, 우리의 자녀들에게도 은혜를 베풀어 주셔서 주님 그들에게 적합한 직장을 속히 허락하여 주옵소서. 결혼 배우자를 찾고 있는 우리의 자녀들에게 은혜를 베풀어 주옵시고 하나님이여 믿음의 신실한 배우자를 만나 아름다운 가정을 꾸려 주께 영광 돌려드리게 하여 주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가정을 꾸린 우리의 자녀들에게도 은혜를 베풀어 주시고 그들이 아름다운 가정을 세울 수 있도록 우리 부모 세대와 그리고 기성세대가 그들에게 아름다운 본보기가 될 수 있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우리 가음정교회를 세우시고 오늘까지 118년의 역사를 동안 함께하여 주심을 감사합니다. 장구한 역사를 가진 것이 너무 감사하지만 그러나 역사를 울고 먹기만 하는 교회가 되지 않도록 도와주시고 이 땅의 수많은 교회들에게 아름다운 교회의 모범이 될 수 있도록 주님께서 도와주옵소서. 이를 위하여 당회의 역할이 참으로 중요하다고 믿습니다. 하나님이여, 저와 우리 장로님들이 겸손하게 하나님의 뜻을 받들고 오늘 이 시대에 우리가 감당해야 될 사명이 무엇인지를 끊임없이 기도하는 가운데 말씀을 통해서 발견하게 하여 주시고 많은 교회들에게 정말 아름다운 모범이 되어서 이 지역의 영적 분위기를 선도해 갈 수 있는 아름다운 교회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자비로우신 아버지 하나님, 우리 교회 관리 집사님이 부재 중에 있고 그리고 이제 시온 찬양대 피아노 반주자도 모집하는 중에 있습니다. 하나님이여, 신실한 믿음의 사람들이 세워지게 하여 주옵시고 그리함으로써 교회 사역에 어려움이 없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교회 분립개척의 비전을 주셨사오니 오직 주님 손에 맡깁니다. 하나님께서 친히 이루어 주옵소서. 주님, 지지난주에 이제 공동회를 통해서 세워진 우리 피택자들을 주께서 기억하시고 우리 교회를 더 새롭게 하고 더 하나님 기뻐하시는 교회로 만들어갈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그들이 정말 좋은 장로, 장립집사, 권사가 될 수 있도록 인도하시고 온 교회는 그들을 위해서 기도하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지금 VIP 초청잔치가 계속되고 있고 어제만 하더라도 49분의 VIP들이 우리 교회를 방문하셨습니다. 하나님이여, 일회성 방문이 되지 아니하도록 도와주옵시고 그들이 계속해서 우리 교회를 찾아오고 또 등록하고 함께 예수 믿고 함께 구원의 길을 걸어갈 수 있도록 우리 주님이여 역사하여 주옵소서. 돌아오는 주일에도 많은 VIP들을 우리 교회에 보내어 주시기를 간절히 원하옵고 하나님의 우리 교회가 영혼 구원의 방주의 역할을 잘 감당할 수 있는 은혜를 허락하여 주옵소서.
오늘 시티 요양병원 목욕 봉사가 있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지역의 어르신들을 위해서 귀하게 헌신하고 있는 우리 시티 요양병원 목욕 봉사팀의 은혜를 베풀어 주옵소서. 오늘 무지개 예배팀은 또 야유회를 떠나게 됩니다. 하나님이여, 우리 교회를 찾아오시고 무지개 예배를 드리시는 어르신들을 위해 신실하게 섬기는 교사들에게 위로가 되는 한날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우리 원로 목사님을 비롯한 모든 파송 선교사님들을 기억하여 주시고 협력 선교사님들을 기억하시고 저마다에게 주어진 그 사역의 자리에서 신실하게 선교사역에 힘씀으로 하나님이 주시는 열매를 맺게 하여 주옵소서. 특별히 우리 박성수 선교사님, 오늘 어제 저희가 우리 박성수 선교사님의 선교센터 건립을 위한 특별헌금을 시행하였습니다. 하나님이여, 많은 성도들에게, 참여한 많은 성도들에게 주께서 위로하시고 우리 선교사님에게도 큰 위로가 되며 힘이 될 수 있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더 많은 기도와 물질의 후원자들을 붙여 주옵소서. 우리 교회가 입양한 4개의 미전도 종족을 기억하시고 그들에게 가장 효과적으로 복음을 전할 수 있는 길을 열어주시며 우리 실용영 선교사님과 그리고 우리 양곤 그레이스 신학교 그리고 모든 교직원들과 학생들에게 은혜를 베풀어 주셔서 미얀마의 라카인 족뿐만 아니라 미얀마의 미전도 종족을 위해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소망, 그 비전을 아름답게 이루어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이 나라 이 민족을 긍휼히 여겨 주옵소서. 격동의 변화 한가운데 놓여 있사오니 하나님이여, 나라가 중심을 잘 잡게 하시고 특별히 대통령을 비롯한 정치인들이 중심을 잘 잡고 국민들에게 신망을 얻으며 이 어렵고 힘든 시대에 하나님이여, 우리나라가 살 길을, 우리나라가 번영하는 길을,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나라가 되는 길을 찾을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차별금지법과 같은 하나님의 창조 질서를 깨뜨리는 법안들을 만들지 아니하도록, 생각조차 하지 아니하도록 인도하여 주옵시고 한국교회가 깨어 세상의 빛과 소금의 역할을 잘 감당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남북한의 평화로운 통일도 속히 이루어지게 하여 주옵소서. 이제 우리가 개인적으로 기도하는 시간을 갖고자 합니다. 주께서 우리의 기도에 귀 기울여 응답해 주시기를 간절히 원하옵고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이제 우리 개인적으로 기도하시겠습니다.